<clears throat> 자, 자리 들어가시고,
だから今のホームランも本当にもう
요코는 우치됐고, 야쿠는 그냥 패스했고, 히로시마 승에 오릭스 1조 마엔까지, 지금 다 들어왔고, 거의 뭐 다 들어왔지 뭐. 다 들어왔고, 히로시마가,
しっかりとして確認さえ終わっていれば、
수비를 잘했어. 말로 때.
記録は佐野光大今シーズン
자, 그리고 KT 승의 마헨 오버는, 씨발, KT 오버가 안 나냐?
してしまった。
아직까지 모르긴 한데. 그리고
ここはチャンス。
기아 뭐 언더가, 에? 언더가 뭐고?
見極めていたんですね。ゲームは8回の裏まで終わって4対2、バファローズリード2点でこれから
언더. 다 들어온다 뭐 씨발에. 어? 오늘 내가 분명히 한화 프렌 내가 좋아 보이는데 한화가 지금 이길 것 같아. 어? 한화가 이길 것 같다고 이 형님들아. 어? LG 승 씨부레. 어? 그 다음 또 뭐요? NC 프렌. 어?
三塁ランナーホームに返したい。
어? 어딨노? NC 끝났나? 에? 마 끝났나? NC 어디 갔노?
マービン・ゴンザレスのところで佐野光大に代走を出している中島監督。
어디 갔노 NC?
どう変えてくる。
어?
結局4対2、バファローズ2点リードで最後。
어. 그래, NC 프렌 다 들어왔네 씨부레.
8 と抑えて3。
어? 방장이 씨부레 어제 흥국 때문에 이거 적어놔야지 씨발. 남들이 오해한다 이거 씨발. 흥국 한폴락 때문에
そうです。
백콩. 아씨. 어?
失礼しました。
아, 이거 이렇게 되나 봐.
ゲームが2試合目ですね。そうですね。開幕戦で、
開幕で投げてムネがホームラン。
자,
そうですね。
아, 흥국 한폴락
8回裏を1イニング
마이너스 저기 적어놔야지.
しまった。
남들이 오해하잖아. 어? 이 새끼는 뭐 하는 새끼냐고. 뭐 죄다 마이너스냐. 오해할 거 아니야. 에? 자, 오릭스 승에 히로시마 승, 그리고 KT 승에 LG 승, 그리고 이제 고배당, KT 오버, 키움 경기 오버. <laughs> 키움은 오늘 뭐 안우진이 존나 잘하더만.
MLB プロ通算そのセーブ
어? 안우진이 존나 잘했는데, 아무튼 졌지? 그러니까 지금 키움이 빠따가 문제야, 키움이. 어? 안우진이가 아무리 잘하면 뭐해. 키움이 지금 빠따가 지금 고잔데. 맞아 안 맞아? 에? 어차피 이거는 뭐 고배당 그냥 가본 거에 괜찮아 보여서, 오릭스 마인도 뭐 괜찮아 보이고 해서, 이것도 이제 불펜에서 오버 기존 7.5라는 기준점은 국야에서 낮은 편이거든. 물론 이제 선발은 뭐 둘 다 좋았지만은, 아무튼간 충분히 불펜에서 충분히 오버날 수 있는 그런 게임이거든. 그리고 이제 KT 오버 이건 좀 오버가 안 나네. 아무튼간 뭐 다 들어왔잖아, 씨부레. 방장이 씨부레. 투수자강 뒤통수 맞으면 적중률이 씨부레. 적중률이 그냥 여기 적어놨잖아. 여기 80%, 어? 90%, 90%. 맞아 안 맞아? 따봉 좀 누르세요. 방장이 지금 상당히 지금 기분이 안 좋아. 지금 모니터 지금 한 개 날라갔어. 모니터 괜히 죄도 없는 모니터 어제 내가 홍국 한 폴랑 나가지고 주력 부주력 다 부러졌잖아. 모니터 하나 부셨다고. <laughs> 술 먹으러 가면서 <laughs> 나갈 때. <laughs> 왜 그러냐면 내가 그 모니터로 내가 그 홍국 경기를 보고 있었거든. 재수 원 붙을까봐, 그냥 바로 그냥 박살냈다.
高にがついたままの一塁送球、ワンバウンド送球が
자, <clears throat> 가자. 아, 홍국 진짜 아직까지 막 머리가 너무 아프다. 머리가 너무 아파. 아니, 나는 600콕이 날라가서 머리가 아픈 게 아니라, 아이씨, 그래. 담배 안 불고. 좀, 따봉 좀 많이 누르세요. 아시겠죠? 오늘 다 맞았다, 씨발. 아, 계산해야지. <clears throat> 아, 이게 배당을 못 줬어요. 왜 그러냐면, 방장이 아침에 방송했잖아. 표가 일찍 나갔다고. 그래서 배트맨 배당이 안 떴다고. 회차 마감이라.
打席に8番の清水。
그래서 주력이 2.6배고 부주력이 2.3배야. 아시겠죠? 그러면은 주력은 얼마고? 52콩, 그지? 부주력은
小田がライトに回っています。
아니지. 40, 62, 52콩. 계산기. <clears throat>
清水打席に立つのは4月1日
52콩 플러스 부주력. 부주력은 아니, 국야 주력 바로 그냥 들어와지 뭐 이건.
48공, 46공, 46공, 98공, 98공에서 빼기 40공, 58공, 58공, 58공. <clears throat> 아, 이거만 보면 한숨이 나온다, 씨발. <laughs> 58공. <clears throat> 616. 616.
平野投手が
그래도 하루 만에 그래도 130공 정도 깠다. 130공 정도 깠고. 자,
年々と、
못 자겠어. 이거 하나 못 이기나 하나 이겨봐라. 에? 올킬 가자.
空振り三振、フォーク。
フォークの精度も上がってきてますよね。
잠깐만. 와엄마 큰일났다 씨발. 컴퓨터 재부팅 좀 하고. 아씨. <clears throat> 아, 진짜. 자, 아침에도 뭐 올킬을 했고, 뭐 국야 일야 다 들어왔고, 뭐, 분석이 정확하다. 분석이 정확해. 진짜 어제 흥국승만 들어왔으면 진짜 지금 해피엔딩, 아니, 해피엔딩이 아니라 씨부레 지금, 막 싱글벙글 웃으면서 지금, 우리 패키지 형님들이랑, 얼마나, 저 뭐야, 즐겁게 배팅을 하겠어. 맞아, 맞아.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이거 윈도우 11로 깔았더니 왜 자꾸 뻥나지? 어? 뭐 잘못됐나 이거. 가끔씩 뻥나네. 자, 오늘 농구도 뭐 장판이 이기고 있다가 뭐, 스키가 이겼지. 아무튼간, 잠깐만.
途中出場の門脇。
가보자. <clears throat> 오늘 세리에 경기가 있는데, 가야지. 가야지. <clears throat> 가야지. 가자. 4월 8일, <clears throat> 해축, 느바, 믈브.
ヒットが出ていないという中で、今日スタメン起用の中山、名古屋が勝負を
자, <clears throat> 해축부터, 살래? 빨리 갈게요. 시간 없다. 인테르, 인테르 1 마이너스, 그리고 2.5 오버, 그리고 레체, 나폴리, 나폴리 승, 나폴리. 근데 이 경기는 <coughs> 가지 마라. 냄새가 좀 난다. 자, 에레디비체는 빼고, AC 밀란, 엠폴리, 밀란 <coughs> 1 마이너스, 언어바 2.5 오버, 끝. 리강은 안 갈까? 리강 그냥 세리에만, 세리에만. 자, 그리고
がショート、レフトも出てきますが、ショート。
야, 오늘 나는 한신이 이길 줄 알았는데 씨발 야구 빠따 존나 무섭네. 근데 이게 불펜에서 점수 난 거라. 야, 씨. 근데 오늘 방장에 한신은 안 갔어.
松川ポール。
한신은 안 갔지. 자, 그리고
松川さんも
<clears throat> 믈브, 매츠, 마이애미. 지금 매츠가 지금 굉장히 지금 부진하고 있지? 내일 맥일이가 나오는데, 매츠 안 갈 수 없지. 부진하고 있어도. 그리고 홈인데. 매츠승, 오노바 패스, 오노바 패스, 컵스, 그리고 텍사스. 이 경기는 좀 승패 라인은 좀 어렵거든. 승패 라인은 좀 어려운데,
マスタジアムは8回の表を終了したという現在の試合展開、4対2リードしています。
잠깐만.
セ・リーグは他球場、今日横浜スタジアムは試合が中止になりました。そして阪神甲子園球は途中中断もあったんですけれども、スワローズが3対1、
배당이 안 빠졌, 아, 배당이 지금 언더로 좀 빠지고 있긴 하네요.
9回を
언더로 빠지고 있긴 한데, 이 경기는 있지. 언더보다는 텍사스 1.5 프레, 언어 패스.
これでも4対2で
그리고,
という状況で9回表、今試合が終わったと
필라,
いう
신시. 내일 휠러랑 이제 그린이야. 둘 다 무시할 수 없어. 근데 빠따는 그래도 필라지. 필라스, 언어바 패스. 자, 크레머, 볼티, 양키스. 솔직히 있지. 그러니까 슈미트보다 크레머가 훨씬 더 한 수 위야. 한 수 위라고. 그리고 볼티는 불펜도 강해. 양키스도 물론 무시할 수 없지. 볼티, 1.5 프레임, 언어바 패스. 자, 휴스턴 안 갑니다. 휴지는. 휴지는 안 갈 거고, 내일 클블 경기도 존나 어려워. 클블도 어렵고, <clears throat> 뺄 거는 빼줄게, 내가. 뺄 거는 빼줄 거고, 켄자, 샘프슨, 언어바, 패스. 마해는 가지 마라. 아무리 켄자가 지금 빠다가 식물이어도 마해는 가지 마라. 그리고 템파, 오클, 템파 승. 그리고 애틀은 존나 어려워. 내일, 그러니까 애틀은 존나 어려워. 그리고 밀워키, 앵무새, 밀워키 승. 그리고 콜로, 워싱턴, 이 경기는 오버 찍고 치아라. 치아라. 어제는 콜로 승이 좋았는데, 우레나 다들 아시죠? 우레나, 탱탱볼. <laughs> 내일 이거 워싱턴이 잡을 수도 있어. 근데 콜로 홈은 무서운 점이 뭐냐면 빠따거든. 빠따가 그렇게 무섭단 말이야. 콜로 홈은. 그러기 때문에 그냥 갈 사람들은 그냥 오버 찍고 치우세요. 예? 아시겠죠? 그리고 엔젤, 토론토. 자, 이 경기는 언더 찍고 치아라. 예? 어렵다. 예?
그리고 애리조나, 다저스. 지금 다마 얼마나 개 편하노. 맞아, 맞아. 내일 번가나야. 그리고 코쇼드. 근데 물론 이제 다저스가 원정이지만 번가너는 충분히 다저스가 털 수 있다. 다저스 승. 그리고 마헨까지. 근데 마헨까지. 근데 마헨은 근데 좀 별로다. 물론 그러니까 들어올 수 있긴 한데 안전하게 가라고 갈 사람들은 아시겠죠? 그리고 내일은 이제 1화가 세이브 경기가 소뱅이랑 1시부터 있어. 그리고 이제 주니치가 2시부터 주말이잖아요. 주말이다 보니까 1화가 이제 1시부터 있고, 국야는 5시부터에 잠깐만, 믈브, 느바, 느바. <clears throat> 잘하고 있나? 4대2, 4대2 똑같네. 자, 느바, 샬럿, 휴스턴, 오버치고 샤랄, 그리고 인디, 인디가, <laughs> 인디가 지금 뭐야? 내일은 아마 저기 6.5인데, 디트, 아니 디트한테 인디 6.5 마헨, 오너버 패스, 그리고 워싱턴은 안 갈 거고, 애틀도 안 갈 거고, 보스턴, 보스턴, 토론토, 토론토 2조 프랭, 오너발 패스, 그리고 벼룩 안 갈 거고, 밀워키 안 갈 거고,
でもこうやって見るとね、ところに投げてますよね。コントロールもしてますよね。
本当にこう物おじしないような感じが、非常にこう山さん、プロ向きといいますか。
そうですね。はい。
댈러스, 시브리. 아니 이거 가지마. 이거 어차피 뭐 씨발 끝난 경기 뭐 달라고 하노. 가지 말고. 레이커스. 오늘 이제 내일은 피닉스 주전 다 뺄 거야 아마. 다 뺄 건데, 레이커스 승, 8.5? 8.5냐 이거?
요즘 7.5네. 7.5 마헨까지. 그리고 골스, 아, 세크, 골스, 오버 찍고 치아라, 치아라. 자, 이렇게 분석을 해왔고, 어디 보자. KT, 5대1, 두산 4대0, 아, 하나가 이기네. 3대1. 어? 오늘, 방장방 하나 봤어. 어? 맞아, 안 맞아? 어? 방장, 지금 뭐야? 3대1. 맞네. 어? 뭐, 죄다 쓱같이 뭐, 씨부레. 어? 방장은, 오늘 하나가 좋아 보였다. 자, 아무튼간 뭐, LG 경기 끝났고, 그리고 KT도 뭐 5대1이라 뭐 끝났고, 그리고 오리스 경기 끝났고, 마헨까지 해줬고, 그리고 히로시마, 8회 말 안타 쳤고, 히로시마도 마헨까지 들어올 것 같다. 비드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올킬 했다. 저 시불에 따봉 좀 많이 눌러. 아시겠죠? 방장 지금 존나 기분 상당히 안 좋아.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게 훈국 마인 때문에 이렇게 된 거지. 저번 달도 미국 <laughs> 때문에, 이번 달도 훈국 때문에, 아, 미치겠네, 진짜. 자, 패키지 가입하실 분들은, 여기 메뉴 고르시고, 그리고 카메 이쪽으로 입금하신 다음에, 메일 보내실 때 제목에다가 입금자명 그리고 표 주세요라고 한 번만 보내주세요. 그럼 방송 끝나고, 표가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내일 일야 국야 분석해서 빨리 가지고 올게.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